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는 단타튜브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라는 말씀부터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제가 네, 말씀드리는 종목들이 날아가는 네, 이러한 현상으로 뭐 수익을 못 내신다 하신다면 절대 안 되는 네, 그러한 어, 종목들로 어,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두 종목이죠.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삼보판지, 네, 삼보판지고요. 두 번째 종목은 바로 원풍, 네, 이렇게 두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보판지는 언제 말씀을 드렸냐? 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자, 분명하게 제가 또 공개 자료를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 삼보판지 만 이천구백 원, 네, 만 이천구백 원에 어, 일 차적으로 매수를 하라고 카톡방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오픈 채팅방에서 말씀드렸을 때가 정확하게 삼월 십육일자, 삼월 십육일자 어, 카톡방에서 말씀을 드렸었고, 오늘자의 전량 다 매도 실현하는, 매도 수익 실현하는 이러한 전략으로 진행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만 이천구백 원, 만 이천구백 원에 매수하고 나서 오늘 만 사천 원 이상에서 모두 다 매도를 하는 이러한 전략으로 조금 끌고 갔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삼보판지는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어떠한 종목이냐? 골판지를 만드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골판지 제조회사 삼보판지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삼보판지가 여러 가지 이슈가 한꺼번에 묶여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죠. 첫 번째 이슈는 바로 뭐냐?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첫 번째 이슈는 바로 쿠팡의 나스닥 상장이죠. 나스닥 상장, 미증시 상장이 바로 강력한 이슈였고요. 두 번째로는 마켓컬리의 상장 이슈가 또 한번 삼보판지의 어, 호재로서 작용을 하는 이러한 모습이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바로 코로나 사태가 삼보판지의 어, 오히려 이득이 되는 이러한 사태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보판지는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던 바로 그러한 종목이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강한 상승세가 나와주면서 추후로도 상승 추세는 계속적으로 나와줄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지 않을까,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오늘 수익 내신 모든 분들 축하드린다라는 어, 말씀으로 조금 어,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바로 원풍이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어제 분명하게 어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윤석열 관련주, 윤석열 전 검찰총장 관련한 그러한 종목, 그러한 종목이 또 있으니 여러분들 이러한 종목 분명하게 매수하시고 수익을 내셔야 된다라고 어 제가 분명하게 언급을 드렸습니다. 기억하실 겁니다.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은. 자, 그 종목이 바로 원풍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 제가 파인테크닉스라는 종목, 파인테크닉스라는 종목 오늘도 올라갔죠. 칠 점 이칠 퍼센트. 어제는 저희 모두 다 수익 내고 나왔었는데 오늘도 칠 점 이칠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파인테크닉스라는 종목을 수익 실현 축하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분명하게 후속주가 남아있다. 여러분들 수익 못 내시면 안 된다. 후속주를 빠르게 매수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힌트까지 전달해 드렸죠. 어떠한 힌트냐면 이 종목 지금 시장에서 핫한 윤석열 관련 테마 종목으로 움직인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종목이 바로 원풍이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죠. 자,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바로 어플이죠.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제가 분명하게 후속주 올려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타포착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 있죠. 삼월 이십오일 관심 종목 원풍이었습니다. 원풍 매수가 오천사백오십 원, 오천사백오십 원 돌파 시 매수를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 종목 오천사백오십 원, 오천사백오십 원을 보자면 바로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바로 시가가 오천사백오십 원 위에서 시작을 했죠. 다만 오천사백오십 원 밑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재차 상승세가 오 퍼센트가 넘는 이러한 상승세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죠. 자, 이 종목 바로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만 확인을 하셨더라도 충분하게 여러분들께서 오늘장의 시장이 어렵다, 수익 내기 어렵다 이런 말씀을 절대 하지 못하셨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익을 내셨던 분들 너무나 많습니다. 삼보판지도 그렇고요, 원풍도 그렇고요. 수익을 내셨던 분들은 너무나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바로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이것만 보시더라도 여러분들께서 내일장 어떠한 종목들, 어떠한 테마가 움직일지는 충분하게 예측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여기에서 끝나면 안 되겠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깨끗한 나라라든가 이러한 종목들, 어, 자, 상한가에 도달을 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이 한 가지 이슈로 움직였는데 또 어떠한 이슈로 움직였느냐? 어제와 마찬가지죠. 네, 어제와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계속적으로 뉴스가 나오는 거는 정치 뉴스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당장 내년 사월 달이 대통령 선거이다 보니까 이에 맞춰서 종목들이 움직이는 경향이 상당히 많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죠. 역시나 마찬가지로 깨끗한 나라도 윤석열 관련한 그러한 테마로 엮이면서 오늘 강력하게 상한가에 진입하는 이러한 모습으로 진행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시장에서는 혈안이 되어 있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숨겨진 관련주 찾기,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계속적으로 움직였던 윤석열 관련주들 서현, 덕성, 서연이화 이런 종목들은 대장으로서 처음부터 움직였던 종목이고, 이제는 후발주들, 새로운 후발주들 찾기가 시장에서는 혈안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죠. 어제 원풍도 보자면 얘도 새로운 후발주는 아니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때가 타지 않는 그러한 종목이었고 또 한 차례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었기 때문에 바로 제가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단타 포착에 보시면 삼월 이십육일 관심 종목에서 십이 분 전에 제가 분명하게 올려드렸죠. 이 종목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시장에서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그러한 윤석열 관련한 종목들, 관련 테마가 붙어있는 이러한 종목들 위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늦지 마시고 바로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다운 받으셔가지고요, 종목까지 확인하시고 제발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 수익까지 모두 다 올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분명하게 계실 겁니다. 자, 다만 이거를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으시는 분들께 이렇게 단타 수익을 올릴 수 있게 체험 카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삼월달 누적 수익률 단타 삼 퍼센트만 보시더라도 매일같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누적 수익률 벌써 사십오 퍼센트, 네, 사십오 퍼센트 진행 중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 손절 종목에 대한 표시가 없죠. 그렇다면 매일 이렇게 삼 퍼센트씩, 물론 뭐 수익을 못 내는 날도 있어요. 못 내는 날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이런 수익들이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죠. 그러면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에서 어플에 올라오는 종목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카톡방까지 참여하셔가지고 이렇게 단타 수익까지 올려가신다면 충분하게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시장에서 절대 수익 못 본다 라는 말씀을 뭐 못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두 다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빠르게 다운받으시고요. 제발 수익 좀 올려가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수비급을 통해서는 여러가지 기법 자료들까지 모두 다 있고요. 공지사항의 여러가지 이벤트들도 제가 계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절대 늦지 마시고 빨리 다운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일도 분명하게 종목은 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어, 매매, 네, 제가 같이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감을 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잊지 말으셔야 될 거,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영상 설명란에도 제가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모두 다 다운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